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인천시 서구 원당동 대림이 편한 세상입니다. 2004년 준공 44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원당동 문굿모닝 1입니다. 2004년 준공 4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불로동 3보의 PIM 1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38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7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신한실크밸리입니다. 2004년 준공 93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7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원당동 원당 LG자이입니다. 2004년 준공 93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금호어울림 1차입니다. 2004년 준공 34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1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불로동 월드입니다. 1998년 준공 1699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1억 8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불로동 동부입니다. 1999년 준공 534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3,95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서구 당하동 당하 KCC 스위첸입니다. 2005년 준공 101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태평입니다. 1999년 준공 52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원당동 금호어울림 2차입니다. 2005년 준공 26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불로동 퀸스타운 기룬입니다. 1999년 준공 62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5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원당풍림 아이원입니다. 2004년 준공 1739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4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탑스빌 영남신대진 성웅입니다. 1998년 준공 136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6,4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검단 SK뷰입니다. 2017년 준공 530세대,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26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당하풍림 아이원 1차입니다. 2004년 준공 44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당하푸르지오입니다. 2005년 준공 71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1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불로동 불로의 편한 세상입니다.
2005년 준공 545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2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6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당하동 검단힐스테이트 6차입니다. 2013년 준공 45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9월 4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